칠월 넷째 주 영유아부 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또 어, 서로를 잘 도와주고 사랑으로 잘 지냈나요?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고 또 기쁨으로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래요. 우리 모두 예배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예배 속으로 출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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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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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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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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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싱글싱글싱글 벙글벙글벙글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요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요 싱글싱글싱글 벙글벙글벙글 기쁨이 넘쳐요 웃음이 넘쳐요 우리 예수님이 최고. 싱글싱글싱글 싱글싱글 벙글벙글벙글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요 예수님이 날 사랑해요 요 요 싱글싱글싱글 싱글싱글 벙글벙글벙글 기쁨이 넘쳐요 웃음이 넘쳐요 우리 예수님이 최고.
쉿, 두 손을 모으고 쉿, 두 눈을 꼭 감고 쉿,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쉰 두 손을 모으고 쉰 두 눈을 꼭 감고 쉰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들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두 손을 모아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사랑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담지 못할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화가 날 때도 짜증 날 때도 많아 부모님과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그 마음을 표현할 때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하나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예수님의 사랑을 배워 마음속에 사랑이 자라 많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특히 코로나로 인해 아픈 사람들과 슬픈 사람들 그리고 무서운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하나님께서 그 아픈 사람들과 슬픈 사람들 그리고 무서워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김유은 사모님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족들과 우리 친구들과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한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걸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읽어볼게요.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아주 짧은 말씀이죠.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자, 오늘 말씀 제목은요. 항상 기뻐해요. 오늘 어떤 친구들이 나와서 기쁨으로 이렇게 지내는지 우리 친구들 말씀을 한번 들어보아요. 하하하하하. 호호호호호. 오손도손. 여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을이에요. 언제나 기쁨이 가득해요. 어떻게 매일 기뻐하며 살 수 있을까요? 함께 말씀을 들어보아요. 똑똑똑. 여기는 하람이네 집이에요. 햇님이 반짝. 아침이 되면 엄마가 말해요. 하람아, 엄마 따라서 말씀을 외워볼까요? 자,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자. 사랑은, 사랑은 하나님께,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속한 것이니. 하람이가 엄마를 따라 천천히 따라해요. 와, 우리 하람이 최고! 정말 잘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신단다. 하하하하, 호호호호호. 하람이네 마음에 기쁨이 가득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하람이네 집에는 항상 기쁨이 가득해요.
똑똑똑, 여기는 튼튼이네 집이에요. 보글보글 할머니가 맛있는 식사를 준비해 주셨어요. 튼튼아, 골고루 맛있게 먹거라. 네, 할머니. 튼튼이는 초록색 시금치도 보라색 가지도 아삭아삭 당근도 쫄깃쫄깃 고기도 모두 모두 골고루 맛있게 먹었어요. 할머니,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맛있어요. 우와, 우리 튼튼이 최고! 정말 잘했구나. 우리가 음식을 골고루 맛있게 잘 먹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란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몸을 잘 돌볼 수 있기 때문이지. 하하하하하. 호호호호. 튼튼이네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튼튼이네 집에는 기쁨이 가득해요. 똑똑똑, 여기는 사랑이네 집이에요. 두 눈이 스르르르르. 아빠가 토닥토닥 해 주셨어요. 사랑아, 아빠가 잠들기 전에 기도해 줄게요. 하나님, 사랑이가 하나님 안에서 지혜롭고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빠를 따라 사랑이가 씩씩하게 말해요. 아빠, 나도 기도할래요. 하나님, 사랑해요. 우리 가족 모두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와, 우리 사랑이 최고! 정말 잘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신단다. 하하하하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랑이의 마음에는 기쁨이 가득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랑이네 집에 기쁨이 가득해요. 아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을에 기쁨이 가득했던 거예요.
오늘 말씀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편지예요. 여러분 항상 기뻐하세요. 쉬지 말고 기도하세요. 모든 일에 사랑으로 감사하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하, 그렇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도 항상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길 기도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에 바울이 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뜻을, 하나님의 뜻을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늘 그 뜻을 바라보면서 또 머릿속에 새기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을 따라 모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항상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요. 자, 선생님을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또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이야기하였어요. 우리 친구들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항상 기뻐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또 몸이, 몸이 튼튼하기 위해서 음식도 골고루 먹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짠짠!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시간은 좀 특별한 시간을 순서를 선생님이 마련했어요. 바로 지금까지 선생님이 영상 예배를 준비한다고 우리 친구들 생일을 챙겨주지 못했는데 이번 이 시간에는 지나간 친구들의 생일을 축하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어떤 친구들이 생일을 맞이했었는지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왼쪽부터 우리 서윤이는 삼월이 첫 번째 생일을 맞이하는 날이었어요. 우리가 함께 축하해 주지 못해서 아쉬운 점이 많았어요. 두 번째 우리 혜린이는 사월이 생일이에요. 세 번째 우리 아인이는 유월이 생일이었어요. 네 번째 우리 하나는 어제가 생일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친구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하나의 동생 유나예요. 유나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주 어린 동생이에요. 유나는 지난주 토요일이 백 일이어서 우리 함께 축하해 주기로 해요. 먼저 선생님이 축복 기도를 하고 우리 친구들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보도록 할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어, 삼월, 사월, 유월 그리고 백 일을 맞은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 축복하고 축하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그리고 하나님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자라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키와 지혜와 그리고 사랑이 쑥쑥 자라며 하나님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또 사랑을 전해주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어, 지금 어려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 함께 큰 소리로 박수치면서 우리 친구들 축하 노래 불러주도록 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백 일 축하합니다. 백 일 축하합니다 해볼게요. 백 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나의 백 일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드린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 또 하나님의 사랑 안에 행복하고 평안하세요. 안녕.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